안녕하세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도 오늘 명절 연휴인데 나와서 책도 쓰고 수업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. 매년 이제 이 시기가 없을 순 없는데 모든 합격자들도 이 시기에 묵묵히 공부하면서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친척들을 뵐 수도 있지만 그냥 한 해는 내가 나를 위해서 뭔가 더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. 그래서 다음 명절에 여러분 합격 인사 겸 해서 찾아뵙는 것을 이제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요. 나 연휴니까 연휴인데 공부하니까 싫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누군가에게는 이 시간으로 인해서 합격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. 하늘에서 나에게 몰래 준 시간처럼. 사실 명절 연휴에 공부하는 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아, 나 명절이지만 그냥 뭐 억지로 공부했어가 아니라 진짜 약점 보완 잘했어. 그래서 사실 저도 특강을 하지만 특강도 꼭 필요한 거가 아닌 이상은, 최신 판례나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차라리 각 과목별로 평소에 하기 좀 힘들었던 분량을 마지막으로 한 단원 정도를 올인원 강의에서 좀 빼서 들으시는 게 약점 보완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일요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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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요일이 나에게 특별히 선물로 주어졌다 생각하시면서 좀 가볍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올해도 행복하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